이브이첨단소재 주주 여러분, 역시나 믿고 보는 최박사의 영상이었습니다. 오늘 장중 17%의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최박사 항상 말씀드리죠. 저점을 잡아야 된다. 8월 11일 14분 21초에 최박사가 손절과 매수가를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럼 최박사님 아까 말씀하신 거 high and low 기법에 만약에 어디 이탈하면 잘라야 됩니까? 알려줘봐요. 자, 봅시다. 여기입니다. 자, 그 가격 알려드릴게요. 2185원 적겠습니다. 2185원을 이탈하면 바로 자르세요. 자, 아니면 여기가 매수 타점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것은 제가 당일 소통방에 대응시켜 드릴 겁니다. 그러니 소통방 꼭 입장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래서 항상 제 영상이 답이 있습니다. 자, 차트를 보세요. 자, 지금 제가 이때, 자, 언제였냐? 자, 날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어제 20분 입장 도와드렸습니다. 자, 8월 19일 날에 최 박사가 딱 이렇게 21선을 딱 지지하더라고요. 아, 이거 사야 됩니다고 하면서 뭐라 그랬냐. 이브이첨단소재 지난 8월 11일 리딩했던 2180원은 손절 라인이자 매수 타점입니다. 즉 신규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는 2180원 매수하시고요. 전저점 2500원 손절 잡고 들어가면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잘못 분석했어요. 여기 보면은 자, 2005원이 손절이 아니라 한 틱 내려가야 됩니다. 2000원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재차 한 번 더 고지를 했어요. 그때 보신 분들이 정확하게 441분, 그 다음에 오후 8시 전부 다 16분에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면 저점이 어디였죠? 정확하게 지금? 자, 여기 딱 지금 저점을 찍었습니다. 자, 2080원 정확하게 찍었어요. 정말 아슬아슬했습니다. 식은땀 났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잡으신 분들, 자, 그럼 즉석에서 계산해 보겠습니다. 최박사 믿고 2185원, 2185원 잡으신 분들께서는 현재 수익이 몇 프로까지 났었냐? 14%까지 올랐다가 잠시 주가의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자, 왜 그렇냐면 최 박사의 자, 8월 20일 업데이트된 이브이첨단소재 투자보고서 동향을 보게 되면은 자, 항상 지분구조를 잘 분석을 해야 되는데 최대 주주가 이 넥스턴 바이오입니다. 그래서 세력의 단가를 아는 게 매우 중요하더라. 그래서 최 박사가 다 계산했죠. 최대 주주 변경 공시와 더불어서 그 다음에 12 등등 다 계산해 봤더니 가격이 얼마가 나왔냐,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최대 주주의 평균 단가는 3,483원입니다. 그 다음에 현재 지난 1년간 매집한 주체 42억 원이 긴급하게 매집했죠. 물론 양 3일 동안 매도하긴 했으나 주요 세력의 개인 세력의 평균 단가 2,251원이기 때문에 지금도 매수가 유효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죠. 오늘은 왜 올랐을까? 프롤로지움, 양산형, 전고체 배터리 플랫폼 젠4 공개 소식과 더불어서 이 주가가 올라갔는데 왜 올랐느냐? 이브이첨단소재 프롤로지움의 투자 배경은 지난 21년 이브이첨단소재가 국내 기업 중 처음으로 대만 전고체 배터리 기업인 프롤로지움에 투자를 했죠. 그래서 100억 원 이상의 투자했기 때문에 섹터가 엮여가지고 이슈로 올라간 겁니다. 그런데 지난 1년 내내 이거 떠들었죠. 내년에 전고체 배터리 공급합니다. 이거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 몰랐다면 죄입니다.
항상 우리가 이슈가 터지기 전에 먼저 저점 매수를 하셔야죠. 그래서 당연히 최박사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이런 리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필요한 게 이런 게 아니었던가요? 자, 그러면 오늘자 최박사 이렇게 적어드렸죠. 이브이 첨단 소재 이 IR 보고서와 보고서 올려드렸고 한번 클릭해 볼까요? 자, 클릭. 자, 나왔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필요한 이런 자료 자세하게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또 클릭. 자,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런 보고서가 항상 비치되어 있으니까 잘 활용하시고요. 그리고 오늘자 8월 22일부터 25일 월요일 이브이 첨단 소재 대응 전략을 적어드렸습니다. 자, 이제 바닥권에 대량의 매집이 들어왔기 때문에 저점이 맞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는 게 맞아요. 세력의 평단가 최주 다 설명했죠. 자, 난 좀 더 안전하게 하고 싶습니다. 좀 키워볼까요? 2820원 돌파 시작가 매수. 난 저점 매수하고 싶습니다. 놓치신 분들은 기다리세요. 여기까지. 자, 그 원리 설명할 겁니다. 그 목표가는 여기 돌파하면 시작가 따라가세요. 어디까지 올라간다? 그건 영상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내가 이브이 첨단소재 투자자라면은 항상 실시간으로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이런 작전을 듣는 게 매우 중요하겠죠. 그래서 내가 이런 매수가 매도가 대응을 실시간으로 듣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010-8113-8617로 문자로 두 글자 2부, 2부라고 남겨주세요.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이브이 첨단소재 보고서가 받고 싶다. 자, 2부 보고서라고 남겨주시길 바라면서, 자, 지금부터 투자보고서 1페이지 지분구조표고 천천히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슈와 재료, 매수가, 매도가, 대응 방법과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1페이지 표고 따라오시는데요. 혹시라도 내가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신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자, 이렇게 제 거 영상 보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은 조금 내려보세요. 이렇게 제목이 있고요. 그 아래에 자, 따봉 한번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댓글이 있죠. 이 댓글 한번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은 KYC 링크가 있고 블로그 보고 왔습니다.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하면 이렇게 나와요. 문의하기, 그 다음에 블로그 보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필요한 거 적어주시면 되겠죠. 나는 소통방 입장하고 싶습니다. 2부 남겨주시고요. 보고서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보고서까지 같이 남겨주세요. 그리고 내가 혹시라도 상담을 받고 싶다, 이브이 첨단소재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자, 몇 주 제가 1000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얼마 원. 여러분 사셨던 가격 기억이 안 난다면 대충 얼마 적어주세요. 그래야지 상담이 되겠죠. 그럼 지금부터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총은 1406억입니다. 최주 넥스턴 바이오가 17.3%를 가지고 있고, 자, 평균 단가 다 좀 더 공개할게요. 유동주의수가 82.69%, 외국인이 0.4%, 애들은 세력이 아니죠. 개인과 기관이 82.29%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도표가 나온 겁니다. 아, 현재 넥스턴 바이오가 자, SL 바이오닉스한테, 자, 구 세미콘 라이트한테 이 주식을 가져오구나. 그래서 최대주주가 되는구나. 그럼 애들 평균 단가가 얼마일까? 한번 계산해보자. 그랬더니 자, 지난 21년 7월 21일에 장외 매수를 통해 가지고 아, 대주주가 되었구나. 그때 취득 단가가 6,337원인데, 자, 좀 과거 사례를 봐보자. 이때 22년도, 23년도에 12 전환이 있었구나. 그때 추가적으로 8%, 10%의 지분을 가지고 왔고, 그때 평균 단가가 1,769원부터 1,769원이기 때문에 한번 계산해보자. 이거 블록딜은 팔았으니까 가격에 영향은 없다. 자, 그럼 어디 보자. 어디 보자. 계산해봤더니 이런 수식이 나오더라. 그래서 여러분들께 알려주자. 이런 결론이 난 겁니다. 자, 혹시라도 자, 지금 당장 유튜브에 이브이첨단소재 검색해보세요. 자, 누굴 저격했다는 게 아닙니다. 자, 제가 1등이네요. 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더 열심히 할게요. 자, 제가 1등일 수밖에 없죠. 차트 분석, 재료, 이슈, 세력 평단가 이렇게 완벽하게 하는 유튜버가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자, 아무거나 지금 다른 거 한번 클릭해 보세요. 자, 제 영상과 어떤 퀄리티의 차이가 나는가, 이걸 여러분들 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도움이 되기를 저는 간절히 바랄 뿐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지난 1년간 누가 매집했냐? 개인, 외국인, 기관 중에, 자, 외국인은 빼자 했죠? 0.4, 기관계, 자, 별 동향 없죠? 애들이 매집했네요. 지금 딱 봐도 데이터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현재 평균 단가를 알아야 되겠죠. 개인 2251원, 외국인 2171원, 기관계 2198원. 자, 그러면 우리가 즉석에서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세력이 과연 몇 퍼센트의 손익과 손실일까? 저 최대주주가 몇 프로 손실일까요? 깜짝 놀라지 마세요. 애들 지금 속된 말로 좆된 겁니다. 자, 몇 프로냐 지금? 마이너스 35% 손실입니다. 여러분들 뭐가 지금 두렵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였죠. 자, 2251원, 2200, 아까 이거 했던가요? 자, 제가 까먹었습니다. 잠깐만 이거 좀 지워볼게요. 자, 개인 다계정 프로그램 연합체 세력이 2250원 잡을게요. 현재 이들 1.8% 수익입니다. 뭐가 두렵나요? 사야죠. 근데 살 때도 이런 데 사면 안 됩니다. 괜히 물려요. 그래서 저점을 잡고 들어가라고 했고, 여기 저점 잡고 우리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자, 수익 깔끔하게 났고요. 수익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칠게요. 그런데 많이 물리신 분들 괜찮습니다. 제 박사가 누군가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잘 따라오시고 소통방 잘 들어오시면 계좌 복구하고 수익 자, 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세력이 개미를 어떻게 털까? 이것만 여러분들 잘 숙지하시면 돼요. 현재 구간 어떻게 털까? 내가 세력이랑 어떻게 털까? 한번 연구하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 신용잔고입니다. 아주 골 때려요 지금. 이게 가장 제가 보기엔 머리가 아픕니다. 주가가 올라가니까 같이 신용 미수 씁니다. 이 개미 털어야겠죠? 여러분들이라면 애들 돈 주고 싶습니까? 그렇죠. 당연히 이거 털어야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부터 차트 분석 들어갈 건데요. 좀 내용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브이첨단소재 몇 페이지? 투자보고서 20페이지. 자, 매수가 매도가 대형표고 천천히 따라오세요. 하지만 정확할 겁니다. 자, 최 박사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항상 저점을 찾는 데에는 다양한 걸 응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자, 이 파란 선이 나왔죠. 이 파란 선, 이게 저점 신호입니다. 골든 크로스가 나온 상태에서 한번 올려볼게요. 자, 그대로 한번 표기하겠습니다. 여기가 전 저점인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주가 내려가고 있는데 왜 보조지표가 이게 올라갑니까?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우리는 뭐가 출현했다? 상승 divergence가 출현했다라고 하면서 바닥권의 압도적인 이 매물 세력이 거래량을 터뜨렸기 때문에 전 여기가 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셔도 돼요 라고 최 박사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현재 우리가 어떻게 해석해 볼 수 있을까에 대한 것은 답은 간단합니다. 주가의 고점을 찾고 저점을 찾습니다. 이 비율을 100으로 봤을 때 주가의 반등은 기술적 분석 38.2%에서 61.8%까지 최소 올라가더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특히나 이 장기 이평선 딱 안 차겠죠? 자, 448일선 안 차겠기 때문에 지금 비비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여기를 뚫게 되면은 주가는 그냥 점상 가는 겁니다. 당연히 세력이 이슈를 바탕으로 올려줄 거고 재료가 있어야 되고 그 재료가 나왔죠. 그리고 우리가 매물대 관점으로 봤을 때, 자, 최 박사가 지금 뭘 얘기하고 싶냐. 자, 또 펜이 말 안 듣네요. 미안합니다. 자, 현재 우리 위치가 여기거든요. 자, 여기 지금 다 매물 쓸었죠. 그래서 현재 이게 매물대 여기밖에 없습니다. 이 짧은 매물대 여기까지 올라갈 걸로 보고 있어요. 그랬더니 고점, 저점의 비율을 100으로 봤을 때 38.2에서 61.8이 얼마인가 라고 제가 계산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여기였습니다. 자, 여기가 38.2거든요. 자, 5,840원부터 최대 8,860원까지 여기 매물대 소화로 갈 텐데 현재 구간이 여기 딱 지금 걸쳐 있습니다. 주가 조정받고 이제 올라가면은 매물이 별로 없습니다. 다이렉트로 저는 여기까지 올라갈 것 같아요. 5,840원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럼 당연히 주가는 N자 파동으로 가기 때문에 사셔야 되겠죠. 뭐가 망설여집니까? 단 이게 하루아침에 올라가진 않습니다. 며칠이 걸릴지, 몇 주가 걸릴지, 몇 월이 걸릴지, 1년이 걸릴지는 가봐야 아는 사실이지만 바닥권, 자, 최고점에서 바닥권, 자, 비교해 봤을 때 거래량이 거의 동시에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개미를 털고 가겠죠. 한 번 더 매물을 터뜨리면서 공격형으로 매집을 진행할 겁니다. 우리는 그 기회를 잘 살려가지고 매수 포인트를 잘 잡으셔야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여기를 잘 분석을 해야 됩니다. 여기만 잘 분석하면 돼요. 현재 어떤 그림이 보입니까? 자, 이게 안 보이면 안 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최 박사는 항상 다양한 이론을 바탕으로 정확하게 매수가 매도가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최 박사 지금 뭐가 보이고 있다고 했죠? 자, 이게 보이고 있더라. 원리는 같습니다. 자, 고점과 고점을 이어보세요. 저점과 저점 이었더니 자, 지금 뭐가 보이죠? 주가의 일정한 길이 보이고 있습니다. 살짝 삐죽 튀어나왔죠? 내려가면은 하단권에 갑니다. 또 깨고 다시 들어 올라갔죠? 다시 여기 쌍바닥을 만들려고 있습니다. 특히 한 이 자리 같아요. 그래서 현재 이 구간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 답은 간단합니다. 기다리시면 돼요. 자, 어디 돌파하면 시작가 따라간다, 이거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쌍바닥이 나오는 것을 여러분들 지금 보실 수가 있어요. 자, 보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걸 바닥식을 트랩이라 그래요. 트랩이란 무엇입니까? 영어로 함정입니다. 개미를 존나게 털 때 쓰는 겁니다. 주가 내려가거든요. 지선 깹니다. 으악 던지자 하면서 주가가 이제 그러니까 개인 던져요. 그 다음에 다시 올라오면 올라간 자고 삽니다. 다시 빼요. 똑같죠 지금? 올라갔다 내리고 올라갔다 내리고. 얘들은 악질이네요 지금. 자, 세 번을 텁니다 지금. 자, 우리가 3, 세 번이란 말이 있죠. 아마 이게 마지막이지 않을까 싶어요. 크게 보면 이렇게 쌍바닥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 돌파 시작과 따라가면 맞지 않나 싶어요. 그 가격을 최 박사가 지금 당장 고지하겠습니다. 자, 2510원. 자, 2510원. 자, 2510원 돌파하면 1차 매수 받아보고요. 아니면은 이 전고점 가격이 얼마입니까? 자, 여기가 굉장히 중요하죠. 직전 고점이니까요. 그 가격 2820원. 자, 적겠습니다. 2820원에 자, 내가 매수를 받아보거나 아니면 여기 2510원 돌파 시작과 따라가세요. 난 수익 조금 더 빨리 잡고 싶습니다. 여기 난 안전하고 싶어요. 여기 이렇게 나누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해석해 볼 수 있을까? 주가를 한번 이렇게 자, 보겠습니다. 자, 아까 얼마까지 올라간다 했죠? 자, 이렇게 볼게요. 조금 어렵더라도요. 자, 혹시라도 오늘 제 말이 어렵다면은 여러분들 상담 받아볼 수 있거든요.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모르니까 제 영상 보는 거예요. 자, 알면은 뭐하러 봅니까? 그렇죠? 그래서 현재 자, 잠깐만요. 자, 이거 좀 내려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클릭. 자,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정말 어렵다 하시면은 주식 민생 소비 쿠폰이 있습니다. 종목 상담 몇 주 얼마 원, EV 몇 주 얼마 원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분석을 잘하는데 추천주까지 어떻게 씁니까 여러분들? 받아보셔야겠죠. 문자로 해가지고 추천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이런 지식을 여러분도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 마침. 그래서 혹시 내가 이런 지식을 배우고자 하는 용기가 있는 자, 최박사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문자로 세 글자 공부방 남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2주마다 교육이 있거든요. 자, 8월 17일 날에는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교육이 있었고, 신법, 어떻게 돈을 움직일 것인가 알려드렸습니다. 2강은 8월 30일 토요일 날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제 8일 뒤면 하는데요. 여기는 어떤 강의가 있느냐?
자, 우리가 어떤 종목 사야 되는 거 알았으면 매수가 매도가 잡아봐야 되겠죠? 삼강은 검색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자, 이렇게 공부방에서 다양한 교재와 더불어서 교육이 있으니까 잘 참고하셔가지고 공부하세요. 배우는 게 답입니다. 내가 내 돈을 투자하는데 왜 남한테 의지합니까? 그래서 하나 공개하자면은 자, 이겁니다. 교재가. 그래서 20여 권 중에 하나가 이거기 때문에 뭐 잘 활용하셔가지고 배우세요. 자, 그러면 현재 우리가 뭘 보고 있냐? 잠깐만요. 왜 이게 나왔죠? 자, 갑자기 제가 헷갈렸습니다. 자, 우리가 파동의 관점을 알아야 됩니다. 자, 이 빨간 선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최박사 말씀드렸어요. 그 가격 얼마였죠? 벌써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5,840원 아니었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보고서 받아보셔야겠죠? 주가는 항상 바닥을 찍게 되면은 자, 1, 2, 3, 4, 5, A, B, C, 1, 2, 3, 4, 5, A, B, C, 1, 2, 3, 4, 5, 1, 2, 3, 1, 2, 3, 1, 2, 3, 4, 5. 이게 우파동 나눠질 수 있는데요. 별 의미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 이거였어요. 다섯 가지 찾자. 자, 1, 플랫, 2, 3, 4, 5. 조정받는 게 맞죠, 당연히. 자, 그렇죠? 그럼 여기서 우리는 쓸어 담아야겠죠? 쓸어 담고 이제 N자 파동을 올라가는데 규칙성이 발견됩니다. 자, 정말로 현재 구간이 저점이 맞다면은 주가는 얼마까지 올라간다? 자, 이거 다시 한번 키겠습니다. 주가는 이 상승의 비율을 100으로 봤을 때 여기 전체 비율을 100으로 보는 겁니다. 주가의 조정을 끝났다 가설 세웠을 때 여기 제가 맞았죠? 2,000원 손절 잡고 들어가라. 자, 그랬죠? 그래서 2,185원이 평단가입니다. 최소 1대1만큼 올라갑니다. 자, 이거 로그라서 비율이 조금 달라지는데요. 자, 여러분 또 이상하게 보실까봐 제가 이 로그를 끄고 레귤러로 분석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좀 익숙하실 거예요. 자, 그러면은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로그로 해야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헷갈리실까봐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1, 2, 1대1만큼 올라갑니다. 이거 높이 기준이에요. 이 높이 위에 1이라면은 1만큼 올라갑니다. 그 가격이 얼마냐? 여기 나와 있죠? 3,965원입니다. 여기 1차 매도가가 맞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100에서 161.8% 연장되거든요. 그럼 이렇게 갑니다. 하나, 둘. 자, 보겠습니다. 3의 1, 3의 2, 3의 3, 3의 4, 3의 5 이렇게 연장됩니다. 그래서 5,130원이 아마 매도가 같아요. 최 박사님 아까는 5,140원까지 올라간다면서요. 항상 우리가 당일 수급에 따라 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가 나옵니다. 기술적 분석으로는 최소 여기까지 올라갈 걸 보고 있고요. 연장되면 여기인데 아마 여기 사이 매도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당일 수급에 따라 가지고 소통방에 제가 매도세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최 박사가 자, 이거 적어드렸죠? 자, 저점 매수는 얼마다? 자, 혹시라도 놓치신 분들은 여기 기다리세요. 2820원 돌파까지 관망. 그 다음에 아까 2,510원 있었죠? 뭐 빨리 하고 싶으면 거기 잡으세요. 그 다음에 저점 매수는 여기에 맞습니다. 기다리세요. 놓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소통방 입장하셨어야죠. 당연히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보고서 아직 안 받아보셨습니까? 세상에나 보고서 받아보셔야겠죠? 자, 8월 20일 금요일로 업데이트 됐고요. 월요일날 업데이트가 될 예정입니다. EV 보고서, 2부 보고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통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20분 입장하셨거든요. 빨리 입장하세요. 2부라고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가 어렵다. 그러면 제 거 영상을 내리면 댓글이 있습니다. 댓글 클릭하시면 파란 링크 두 개를 클릭하면은 문의하기, 그 다음에 네이버 블로그 보고 왔습니다 라고 나와요. <clears throat> 좀 목이 좀 아프네요. 2부라 남겨주시고 소통방 들어오시고 보고서 필요하신 분들은 보고서까지. 혹시 내가 정말 상담 받고 싶다, 몇 주 얼마 원 남겨주세요. 그리고 내가 추천주 받고 싶다 그러면은 추천주까지 같이 남겨주시고요. 혹시 내가 직장인과 자영업자라 일이 바쁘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께 문자로도 매수가 매도가 발송해 드립니다. 2부 문자라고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9시부터 11시 장이 제일 바쁠 때라도 문자로서 대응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 박사가 자 7월달 8월달은 현재 지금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 인원이 있어가지고요. 지금 비공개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9월달에는 지금 현재 제가 미안합니다. 이날 여행 가거든요. 잠깐 쉬어요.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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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언제 쉬냐? 자, 홍콩을 자 9월 3일부터 4, 5, 6, 7. 자, 이렇게 제가 쉽니다. 그래서 제가 한국 이날 6시 정도에 오후 도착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제가 첫 주차는 제가 이거 종목을 못 내거든요. 미안해요. 그래서 자, 일단 먼저 들어오세요. 자, 4월 15일부터 6월 30일까지 두 달 반 동안 1200% 달성은 제가 대한민국 최초일 겁니다. 다 인증했던 내역이죠. 자, 보겠습니다. 이브이첨단소재 KCT. 자, 인증하겠습니다. 세상에나 이렇게 인증하나요? 왜 제가 냈으니까요. 한치의 거짓도 없이 제가 낸 겁니다. KCT. 자, 뭐죠? 아, 종목 KCT 여기 나와 있죠? 5월 26일 300분이 보실 때, 그때는 소통방 인원이 얼마 안 됐을 때입니다. 그래서 좀 양해 바랄게요, 이거는. 그래서 KCT 언제 냈냐? 아, 8시 19분에 제가 이거 찍었네요. 여기 핸드폰 보이시죠? 핸드폰 이거 핸드폰 자국 이거. 자, 아이폰 쓰거든요. 그래가지고 침대에 뒹굴뒹굴 누워가지고 종목 낸 겁니다. 그래서 차트 한번 보여주고, 아, 1차, 2차, 3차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랬더니 제가 이렇게 알려드렸죠? 388, 8시 50, 25분. 그래서 여러분께 최 박사가 자, 알려드렸죠? 또 하나 인정할까요? 자, 또 뭐 할까요? 오늘 21일, 아, 22일이죠. 한번 위로 올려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 2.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엔터. 뭐죠?
아, 위에 있네요. 아, 이 한미반도체가 하필 걸려, 이게 걸리, 이거 영상입니다. 미안해요. 이거 영상이니까요. 한 쌍 위에 거 하겠습니다. 아, 범한퓨얼셀 하겠습니다. 이거 영상에 추천을 했거든요. 미안해요. 자, 아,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자, 범한퓨얼셀. 걸려도 이런 게 걸리네. 하씨, 이거. 네, 그렇습니다. 일단, 네, 방송 사고는 아닌데요. 뭐. 네, 제가 냈긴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까지 가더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범한퓨얼셀 매수가, 매도가 1차, 2차, <clears throat> 부산대 이슈, 그 손절가 다 알려드렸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런데 범한퓨얼셀 1차 매도가 적절 수익 축하드립니다. 다음에 있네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했죠. 또 하나 뭐 이번에는 내려볼까요? 이브이첨단소재. 자, 헬로비전이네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저는 다 인정할 수 있어요. 왜? 제가 진짜 냈으니까요. 자, 다른 방송과 다르게 전 진짜로 내고 있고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차트 설명이 주잖아요. 저는 매수가 매도가 귀신입니다. 여러분들께 수익 챙겨드린 거예요. 그래서 뭐 인증 그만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밤에 자, 이때 알려드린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내가 이런 지식을 배우고 싶다. 문자로 세 글자 공부방 남겨주시고요. 혹시 내가 이런 추천주 받고 싶다. 추천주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종목 상담을 받고 싶은 자 2부 몇 주 얼마 원 남겨주시고요. 2부 소통만 들어오시고 2부 보고서 남겨주시고 여러분께서는 자, 보고서 받아보신 다음에 2부 문자 남겨주시면 자, 문자 대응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겠습니다.